쇼핑 채널을 운영하시려는 분들, 제목 그대로 제발 쇼핑 채널 하면서 짜깁기 하지 마세요. 짜깁기가 왜 위험한지, 직접 촬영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실제로 직촬을 통해서 높은 매출을 만든 수강생들의 후기까지 곁들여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채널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짜깁기로 쇼츠를 올리면 안 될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소스가 무한하지 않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소위 타오바오에서 소스를 가져오시거나 알리익스프레스, 틱톡 같은 소스를 무단으로 긁어와서 거기에 티티에스만 입히거나 자막만 입혀서 숏폼을 대량으로 뽑아내곤 합니다. 처음에는 조회수가 좀 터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새로운 영상들처럼 보이니까 시청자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고, 또 유튜브 알고리즘도 초반에는 아, 이 영상이 처음 올라온 영상이구나 하면서 한 번쯤은 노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무단 소스를 끌어오는 사람이 나 혼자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 에이아이 시대라고 하잖아요. 동시에 인터넷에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이미 있다 보니 누군가가 조금만 좋은 소스를 찾으면 동일한 소스를 쉽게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한두 명이 이 소스를 쓰면 괜찮아 보일지는 몰라도 열 명, 백 명, 천 명씩 똑같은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하게 되면 시청자들도 금방 질리고 유튜브 알고리즘 입장에서도 도용되고 중복된 컨텐츠인가 하고 판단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타오바오 영상이라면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 중국어 자막이 깔려 있다거나 중국어 자막이 묘하게 모자이크 되어 있는 걸 보고 이게 뭐지 싶기도 하고, 또 틱톡 영상을 가져오면 저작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자꾸 해외 유명 채널에 짧은 클립들을 무단으로 긁어와서 올리시는데 이게 처음에는 조회수가 터져도 결국 언젠가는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언제 채널이 날아갈지 모른다 라는 겁니다. 유튜브 규정에서 명확히 금지하고 있는 것은 타인의 저작물을 무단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물론 짧은 클립만 사용하게 된다면 재가공 컨텐츠 같은 걸로 주장할 수 있다고 착각하시지만 여러분, 상대는 구글입니다. 자동화된 저작권 필터나 혹은 소유권을 적극 주장하는 채널 측이 신고하게 된다면 또 금방 문제가 생깁니다. 또 어떤 경우는 한두 달이 넘어서 수익이 나다가 갑자기 수익 창출 정지나 채널 삭제가 되거나 어느새부턴가 갑자기 도달이 전혀 나오지 않는 섀도우 밴에 걸리기도 합니다. 특히 이런 영상을 수백에서 수천 개를 대량으로 돌리면 유튜브가 반복된 컨텐츠라는 이유로 저품질 채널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 일 분 조크 같은 채널도 초반에는 굉장히 흥했었는데 복사판이 우르르 생겨나니 바로 트렌드가 죽고 채널들도 정작 오래 못 가서 흩어져 버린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당장은 돈이 되겠지 해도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불안하다는 거죠. 세 번째는 오히려 영상 소스를 찾는 시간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점이 정말 큰 함정입니다. 여러분, 그냥 생각해보세요. 그냥 도용하면 편집은 쉽게 끝나니까 편하지 않을까? 그런데 실제로 해보면 쓸만한 퀄리티의 영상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몇 시간씩 인터넷을 뒤져서 번거롭게 구해야 되고 저작권 경계선에서 위험부담을 안고 하다가 결국은 다른 채널과 재탕, 삼탕 되면서 시청자들의 반응은 시들해지고 뭔가 장기적으로 채널 브랜딩이 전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영상이 아니다 보니까 뭔가 내 채널만의 색깔이나 아이덴티티가 절대로 생기지 않습니다. 시청자 입장에서 아무리 봐도 어떤 목소리나 편집 스타일이 해외 영상만 짜깁기해서 붙여놓은 채널이라면은 아, 이 채널한테 뭔가 더 보고 싶다라는 생각 자체가 안 들거든요. 결국 구독자도 늘지 않고 상호 신뢰도 없다 보니 체험단, 광고, 쇼핑 제휴 같은 것들과 연계해도 시청자의 클릭 및 전환이 아주 낮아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직접 촬영해야 하나요? 라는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저도 직접 촬영해야 된다는 거에 아주 아주 동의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무단 소스를 복사 붙여넣기 하는 이런 방식이 초반에는 굉장히 쉽게 보여서 혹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방법은 오래 못 간다는 걸 체감했습니다. 그렇다면 직접 촬영의 장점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촬영을 하면 똑같은 소스 영상이 아니라 내가 실제로 이 제품을 써보고 거실에서 보여주고 혹은 거리에서 시연해보고 목소리로 설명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럼 시청자들이 이 채널만의 독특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또 아까 말했듯이 복사 붙여넣기 소스로는 도달이 한두 달 만에 끝나지만 내가 정말 이 제품을 오랫동안 다뤄보고 시청자들한테 솔직한 장단점을 이야기해준다면 채널의 신뢰가 자연적으로 쌓여서 장기적으로 이 영상을 계속 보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 알고리즘에서도 시청시간이 길고 댓글 반응이 좋은 영상을 추천으로 더 밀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튜브는 가면 갈수록 반복적인 컨텐츠에 대해서 눈을 엄격하게 들이댑니다. 똑같은 편집 포맷, 똑같은 브금, 똑같은 자막만 달랑 바꿔붙인 채널들은 점점 도태되고 있거나 수익을 정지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촬로 다양한 각도, 시나리오, 사용 상황들을 보여주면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진 브랜드로 브랜딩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거입니다. 처음에는 직촬이 정말 귀찮습니다. 기획해야 되고 조명이나 촬영 장치, 편집 이런 걸 다 공부해야 되고 십 초에서 삼십 초짜리 영상을 찍는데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라고 불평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한두 달 정도 하면 점점 손에 익습니다. 그리고 한번 촬영해둔 원본 영상을 중간중간 편집만 하면 조금씩 바꿔서 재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뒤를 상상해 보실게요. 무단 소스로만 영상을 올린 사람들은 그때쯤 어떤 상태일까요? 대다수는 벌써 트렌드가 지나서 조회수가 끊기고 망했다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혹은 저작권 클레임으로 채널이 정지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직촬로 꾸준히 컨텐츠를 쌓은 사람은 어느 순간부터 쇼핑 제휴든 채널이든 이 채널이 되게 잘 만든다, 우리 제품 리뷰도 부탁할게요 라는 협찬 제안이 들어오고 구독자도 서서히 늘면서 이 채널은 신뢰가 있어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직촬은 힘들어서 못해요, 저는 집도 어둡고 스튜디오도 없고 편집도 잘 몰라서 라고 많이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다들 힘들다고 안 하는 걸 내가 하면 경쟁자의 수가 확 줄어든다는 말이죠. 소위 말하는 진입장벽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남들이 다 타오바오나 틱톡 소스를 가져다가 무단으로 복사 붙여넣기 할 때 나는 직접 제품을 테스트하고 찍고 또 편집에 신경 쓰면 그만큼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겠지만 그만큼 독보적인 채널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실제로 이런 직접 촬영 방식을 강조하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몇몇 수강생분들은 정말 놀랄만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물론 전부 다 잘 되시는 분들은 아니지만 이분들은 직촬하기 전에는 편집이 너무 어렵고 카메라 앞에 서기 너무 민망하고 싫다 라고 하셨는데 막상 꾸준히 하다 보니 영상의 완성도가 점점 올라가면서 매출이 확확 뛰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신님입니다. 선발대로 시작하셔서 십일월부터 천천히 성장을 하시다가 이번에 한 달에 천백만 원의 수익을 올리셨습니다. 정말 재밌게도 이분은 십일월에 사만 원, 십이월에 사십만 원, 일월에 사십만 원, 이월에 이백만 원, 삼월에 육백만 원, 사월에는 천만 원을 달성하셨습니다. 채널은 이렇게 성장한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분석해 나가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의 마켓힘님입니다. 이 기 강의를 듣고도 사월부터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초반에는 알고리즘을 맞추기가 너무 힘드셨지만 견디고 일일 일 영상을 꾸준히 했더니 오, 이번 달에 천삼백만 원을 버셨습니다. 직촬 채널은 이렇게 성장하고 자기의 자리를 잡아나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유핑미님입니다. 일월부터 강의를 들으셨고 일월 수익 십칠만 원, 이월 수익 오십만 원이 나셨지만 삼월에는 천구백만 원을 버셨습니다. 이분도 직접 촬영을 하셨고 처음에는 영상 일곱 개로 조회수 오백 정도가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영상 하나가 터지셨고 높은 수익을 벌어가셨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처음에 직촬이 너무 싫고 힘들어서 그냥 틱톡 쇼츠로 하면 편할 텐데 라고 생각했지만 결국은 직촬로 승부를 보게 되셨고 대박이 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반짝 벌다가 끝나는 게 아니고 사 개월, 오 개월째에도 채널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전부 다 이렇게 벌어가는 건 아닙니다. 저희 쇼츠인사이트 카페에 가시면 수강생들이 직접 쓴 후기들이 전부 다 있으니 꼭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짜리 강의를 듣고 한두 달 반짝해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벌면 뭐합니까? 물론 아예 안 벌어본 사람에게는 그게 큰 돈일 수도 있지만 만약 그 뒤에 채널이 죽거나 저품질 판정을 받아서 더 이상 노출이 안 된다면 결국 또 다른 채널을 파야 되고 또 다른 트렌드를 찾아야 합니다. 이 말은 한두 달 벌고 채널이 사라지는 것, 장기적으로 볼 수 없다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짜리 강의를 듣고 두 달 정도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를 바짝 벌어가시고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차에 조회수가 줄고 광고 수익이나 제휴 수익도 별로 안 되고 결국은 포기를 하는 패턴을 수없이 봤습니다. 하지만 직촬을 베이스로 조금씩 채널 브랜딩을 구축하면 당장은 영상 한 편 만드는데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 걸려도 나중엔 한 시간, 두 시간 만에 척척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소비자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경험을 줄 수 있고요. 체험단이나 광고주들도 같이 협업하고 싶어서 굉장히 많이 연락이 옵니다. 여러분, 직촬은 힘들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힘들기 때문에 해야 된다는 말이 모순처럼 들리실 수 있지만 진입장벽이 높을수록 그걸 극복한 채널은 경쟁자가 적기 때문에 오히려 높은 수익이나 안정적인 노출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집니다. 쉽게 말해 남들이 귀찮고 싫어서 안 하는 걸 내가 먼저 해놓으면 몇 달 뒤부터는 단독 시장이 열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도 강의하는 사람입니다. 저도 강의를 하면서 정말 많이 느끼지만 다들 이상한 마케팅에 속아서 돈 버는 게 쉬운 줄 아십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제 강의 오티의 초반 페이지입니다. 수익화는 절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쉽게 돈 벌 생각을 절대로 하시지 마세요. 적어도 두 달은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솔직하게요. 한국의 평균은 주 오 일 정도 매일같이 여덟 시간을 일하면서 월에 삼백만 원 정도를 가져가는 게 평균입니다. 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짜리 강의를 들으면 하루에 한 시간만 쓰면서 월 천만 원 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생각은 제발 버리셔야 됩니다. 쉽게 돈 벌 생각을 하시면 쉽게 잃습니다. 여러분들이 쉬운 건 남들한테도 쉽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직촬 방식, 쇼핑 제휴 연동하는 것, 체험단 협업, 유료 광고 연결 등에서 조금 더 자세히 배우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무료 강의를 신청해주세요. 무료 강의에서는 짜깁기에 대한 모든 과정을 전부 다 풀어드립니다. 짜깁기는 사실 너무너무 쉽거든요. 그걸 직접 보여드리고 시연함으로써 강조되는 건 짜깁기 하지 마세요 라는 말이 그냥 겁주려는 게 아니고 정말 짜깁기는 너무나도 쉬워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지금 당장은 다들 편한 길을 찾지만 몇 달 뒤를 돌아보면 직찰하신 분들이 살아남고 한두 달 반짝 벌었다가 사라지는 채널들은 전부 소리소문 없이 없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무료 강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민이었습니다.